안녕하세요. 사 학년 친구들. 지난 시간에는 선생님과 정삼각형의 성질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정삼각형은 세 각의 크기가 모두 같고 모두 육십 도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오늘은 선생님과 삼각형을 각의 크기에 따라 분류를 해보고 그 다음에 예각삼각형과 둔각삼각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교과서 삼십육 쪽을 펼쳐주세요. 수학 교과서 삼십육 쪽 주사위 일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사위 일 번의 여기 그림들을 살펴보면, 어, 다양한 모양의 지붕이 있는데요. 여러 가지 삼각형 모양으로 만들어져 있네요. 우리가 배웠던 이등변 삼각형 모양의 지붕도 있고 이렇게 둔각이 있는 지붕도 보이네요. 아래 연두색 상자에 있는 삼각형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각의 크기를 가진 삼각형들이 가나, 다, 라, 마, 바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자, 이 삼각형들을 각의 크기에 따라서 분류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분류해 볼 수 있을까요? 음, 시연이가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어, 시연이는 삼각형을 이렇게 직각인 것과 직각삼각형이 아닌 것 이렇게 분류해보고 싶다고 이야기를 해주었네요. 그러면 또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음, 소연이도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아, 소연이는 예각, 직각, 둔각의 개수에 따라서 분류해보고 싶다고 하네요. 네, 그러면 우리 아래에 있는 물음들을 해결하면서 한번 직접, 어, 삼각형들을 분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각형의 세 각 중 예각을 하나 찾아서 빨간색으로 표시하세요 라고 돼 있네요. 자, 여러분들 예각이 혹시 뭐였죠, 선생님? 기억이 안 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예각은 각도가 영 도보다는 크면서, 어, 직각보다는 작은 각을 예각이라고 부르기로 했었죠. 일 학기 때 배웠던 내용입니다. 자, 여기 가에서부터 예각을 하나 찾아서 표시해 보겠습니다. 자, 선생님은 여기, 자, 나에서는 여기. 자, 혹시 여기 하고 싶은 친구들은 여기에 표시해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다에서도 예각을 하나 찾아서 표시해 볼게요. 여기. 라에서는 여기.
마에서는 여기 표시를 해보았습니다. 바에서는 여기 이렇게 예각을 찾아서 표시해 보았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예각을 하나 더 찾아서 파란색으로 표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도 파란색 펜이나 색연필 준비해서 표시해 보세요. 다른 예각을 하나 더 찾아서 이렇게 표시해 보겠습니다. 자, 다 해서 여기에 표시를 하면 될까요? 여기는 예각이 아니죠. 그래서 여기에 파란색으로 표시, 라에서도 여기에 표시, 마에서도 여기, 바에서는 여기, 이렇게 선생님은 표시를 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남아있는 각은 예각, 직각, 둔각 중 어느 것인가요? 라고 물어보는 어, 거네요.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 여기 삼각형에서 남아있는 각에서 예각일 경우에는 예, 직각인 경우에는 직, 둔각인 경우에는 둔이라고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둔각은 각도가 직각보다는 크고 백팔십보다 작은 각을 둔각이라고 하죠. 자, 가 한번 해볼게요. 자, 가에서는 예각이죠. 네, 예. 여러분도 표시해 보세요. 나에서도 마찬가지로, 아이고, 나는 예각이 아니네요. 자, 좀 헷갈리는 친구들은 각도기를 이용해서 재보면 정확히 알 수 있을 거예요. 직각입니다. 직각. 다에서 여기는 네, 둔각, 직각보다 큰 둔각. 라에서 마찬가지로 여기는 어떤 각일까요? 네, 둔각입니다. 마에서는 여기는 예각, 바에서는 이렇게 직각입니다. 네, 여기까지 삼십육 쪽은 정리하도록 할게요. 주사위 이 번입니다. 교과서 삼십칠 쪽을 보도록 할게요. 주사위 일 번의 삼각형을 각의 크기에 따라 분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에 삼십육 쪽에서 했던 삼각형들을 살펴보면서 각의 크기에 따라 여러분이 직접 분류를 해보세요. 먼저 여러분이 이렇게 분류 기준을 위에다가 이렇게 써주도록 하고, 그 다음에 그 기준에 따라서 알맞은 기호를 한번 써보세요. 잠깐 영상을 멈추고 여러분이 직접 고민해 보세요.
자, 모두 해보았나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요. 분류 기준을 어떻게 잡으면 좋을까요? 자, 먼저 세 각이 모두 예각인 삼각형을 선생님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세 각이 모두 예각인 삼각형, 자, 이렇게 해주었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어, 이번에는 선생님이 직각삼각형을 넣도록 할게요. 직각, 음, 직각삼각형 분류 기준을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어, 세 번째로는 어, 우리가 빠트린 아직 쓰지 않은 게 있죠. 어떤 각이 있었죠? 네, 둔각이 둔각이 있는 삼각형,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세 각이 모두 예각인 삼각형 기호 여러분들이 불러줄 수 있나요? 네, 가, 그리고 마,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직각삼각형 한번 불러줄 수 있나요? 나, 그 다음에 바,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었습니다. 이번엔 마지막으로 둔각이 있는 삼각형 다, 그 다음에 라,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분류를 해보았습니다. 아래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분류한 삼각형의 이름을 직접 지어보려고 합니다. 한 각이 직각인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이야. 요거는 우리가 이미 배웠던 내용이죠. 자, 난 각이, 세 각이 모두 예각인 삼각형을 뭐뭐라고 이름 지었어. 자, 여러분도 한번 고민해 보세요. 어떤 삼각형 이름을 지어주면 그 특징이 잘 드러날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가빈이는 어떻게 지었는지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어, 가빈이는 뾰족 삼각형이라고 지었네요. 네, 뾰족 삼각형. 여러분도 재밌는 이름 많이 생각해 보세요. 뾰족 삼각형 이라고 이름을 지었어. 자, 이번에는 난 한각이 둔각인 삼각형을 뭐뭐라고 할 거야. 음, 한각이 둔각인 삼각형 뭐라고 지으면 좋을까? 음, 윤서가 한번 얘기해 볼까요? 네, 윤서는 뭐라고 지었냐면 어, 넓은 삼각형이라고 이름을 지어줬대요. 둔각이 있어서 널찍널찍해 보여서 넓은 삼각형.
넓은 삼각형이라고 할 거야. 자, 그러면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서로 약속하는 시간이에요. 세 각이 모두 예각인 삼각형을 무엇이라고 부릅니까? 예각 삼각형이라고 부르기로 약속하겠습니다. 이렇게 세 각이 모두 예각일 때에만 예각 삼각형, 한 각이 둔각인 삼각형을 둔각 삼각형이라고 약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따라서 같이 읽어주세요. 세 각이 모두 예각인 삼각형을 예각 삼각형이라고 합니다. 시작! 두 번째, 한 각이 둔각인 삼각형을 둔각 삼각형이라고 합니다. 시작! 네, 잘했습니다. 오늘 배웠던 내용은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기 삼각형 이름들 꼭 잘 기억해 주세요. 자, 오늘은 수학교과서 삼십칠 쪽 여기까지 공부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삼십팔에서 삼십구 쪽을 공부한 뒤에 수학 익힘 하도록 하겠습니다.